주님의 평강과 은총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전에 나와서 이제 예배드리는 저희의 마음을 정결케 하시고 이 자리 저희와 함께 하사 우리가 드리는 기도를 들어주시며 주님께 예배드리는 가운데 저희 가운데 주님의 사랑이 넘치게 하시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저희의 마음이 열리게 하시고 저희의 마음의 열림으로 저희 삶이 변화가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낮은 마음으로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저에게 말씀하시고 저희 삶 가운데 능력의 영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몇 년 전에 어느 날 점심때에 있었던 일입니다. 점심때가 되어서 근처에 있었던 서브웨이 샌드위치 샵에 가서 점심 오더를 한 적이 있습니다. 보통 주문 시에는 육 인치 샌드위치면 충분해서 그 보통은 footlong이 제일 긴 거죠. 아, 육 인치를 주문하는데 그날은 어, 아침도 어, 간단하게 먹고 또 여러 군데를 다니던 끝이라서 어, 평소와 다르게 footlong 샌드위치를 주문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저도 모르게 그날 흥미로운 주문을 했습니다. 머릿속으로는 제 생각으로는 spicy Italian 샌드위치를 주문했다고 생각했는데 무슨 연유인지 제가 점원한테 말할 때 이탈리안 비엘티를 주문한 겁니다. 그걸 그때까지 그때 모르고요. 샌드위치를 만드는 사람이 이렇게 베이컨을 하나하나씩 넣는 걸 보면서 그때서야 제가 다른 걸 주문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주문을 바꾸기엔 이미 늦었죠. 그래서 할 수 없이 샌드위치 만드는 것을 물끄러미 보면서 자연스럽게 몇 개가 들어가는지 시게 되잖아요. 세 개 되죠. 예. 하나하나씩 세다 보니까 열한 개가 됐어요. 육 인치면은 한 서너 개 정도 들어가겠지만 footlong을 시키니까 예, 열한 개 베이컨을 샌드위치 하나에 넣는 겁니다. 삼겹살 그 정도는 쉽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베이컨 열한 개는 좀 많아 보였습니다.
그런데 허기가 졌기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긴 샌드위치 안에 열한 개 베이컨이 들어가 있고 먹었는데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예, 맛있었습니다. 그래서 footlong 샌드위치를 다 먹었습니다. 칼로리가 신경 쓰여서 그 이후에 같은 샌드위치를 주문한 적은 없는데 어, 생각했던 것보다 맛있었던 어, 샌드위치 지금도 생각이 납니다. 근데 아직 한 삼 년 전 일인데 아내한테는 얘기 안 했습니다. <laughs> 베이컨 열한 개 점심 때 <laughs> 먹었다는 얘기는 잘 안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밥상에 어느 날 갑자기 예상치 못했던 음식이 올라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복음서 말씀에서 예수님께 다가온 율법사에게 일어난 일이 그렇습니다. 마치 식탁 위에 예상하지 못했던 음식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이렇게 묻습니다. 무엇을 하여야 내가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그에게 답하십니다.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그가 대답합니다. 네 마음과 목숨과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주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 대답이 옳도다. 그대로 행하여라. 그리하면 네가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이 대화에서 그치지 않고 율법 교사는 예수님께 다시 묻습니다. 그러면 누가 내 이웃입니까? 아마도 율법 교사의 마음속에는 자신이 뭔가 예측하던 아마도 답이 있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물음에 답을 하는 대신에 이야기 하나를 그에게 들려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선한 사마리아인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진 비유입니다. 비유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우연치 않게 강도들을 만납니다. 강도들은 그의 옷을 빼앗고 그를 때리고 거의 죽게 된 채로 길에 버려두고 도망갔습니다.
그때 어떤 제사장이 그 길을 지나가다가 강도 만난 사람을 발견했지만 아무 일도 하지 않고 피하며 지나갔습니다. 얼마 후에 레위 사람 하나가 그 길을 가다가 강도 만난 사람을 발견했지만 역시 피하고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지나가던 한 사마리아 사람이 그 길을 가다가 강도 만난 사람을 발견하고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그 사람에게 가까이 가서 그 사람의 상처에 올리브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싸매어 준 후에 자기 짐승에 태워서 여관으로 데리고 가서 정성으로 돌보아 줍니다. 다음 날 사마리아인은 두 데나리온을 꺼내어서 여관 주인에게 주면서 강도 만난 사람을 자신이 돌아올 때까지 돌보아 줄 것을 청합니다. 현대를 사는 우리들에게는, 특히 이미 복음서를 알고 있는 우리에게는 이상할 것이 없는 자연스러운 이야기겠지만, 예수님을 찾아왔던 율법 교사에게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는 아주 낯선 이야기였습니다. 유대 문화 안에서 크고 자라온 그에게 선한 사마리아인, 이 표현은 식탁 위에 올라온 처음 보는 예상치 못한 낯선 음식 같은 겁니다. 예수님 당시에 사마리아인들은 유대인들에게 늘 경계를 하고 다툼을 벌여야 할 적이었고, 자신들 삶의 울타리 밖에 거주하던 타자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오랜 역사와 문화 속에서 사마리아인은 북이스라엘 사람들로부터 기원했고, 기원전 칠백이십일 년경 아시리아의 침공 이후 북이스라엘의 망한 후에 그 장소에 유입되었던 이방인들과 북이스라엘들의, 북이스라엘 사람들의 후손들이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사마인들의, 사마리아인들의 종교가 정통 유대교라고 여기지 아니하고 사마리아인들을 자신의 삶으로부터 떼어내고 격리시키고 타자로 여기면서 적대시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 교사를 포함한 어느 유대인에게도 선한 사마리아인, 이런 표현은 낯설고 그들 생각 가운데 도저히 그 전에 존재하지 않았던 새로운 개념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사마리아인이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 되었다는 것은 상상 밖의 일입니다. 사마리아인들이 그들 가까이에 있는 자신들을 도울 수도 있었던 선한 이웃이 될 수 있다는 생각 여전히 상상 밖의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내 이웃을 사랑하여라, 이 명령을 힘써 지키면서 살아왔던 그들이지만 그들 생각에 사마리아인은 그들이, 그들이 이웃이 될 수도 또한 그들에게 이웃이 될 수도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런 생각 가운데 살아온 율법교사 앞에서 예수님은 그에게 들어주는 비유의 영웅을 만들고 계십니다. 내 이웃이 누구십니까? 누구입니까? 라고 묻는 그 마음속에 아마도 자신이 생각하고 살아온 대로 뭔가 예상하던 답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율법교사에게 예수님께서는 누가 이웃이고 누가 이웃이 아닌지를 설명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에 예수님께서는 길 가다 발견한 이름 모를 어떤 낯선 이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던 사마리아인 한 사람을 얘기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말하자면 율법교사의 식탁 위에 그의 예상과는 다른 처음 보는 낯선 음식을 올려놓으셨습니다. 새로운 음식, 달리 말하면 spicy Italian 샌드위치 대신에 그 대신 나온 이탈리안 비엘티를 이 율법교사가 먹을지 아닐지 그 마음은 그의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 그는 누가 내 이웃이고 아닌지를 예수님께 확인한 후에 자신이 따라온 율법의 삶대로 다른 사람 타자는 여전히 타자로 여기며 살아갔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새로운 삶의 포커스를 주십니다. 하나는 우리의 행동과 삶, 곧 우리의 액션이 누가 이웃인지 그걸 따지는 개념적인 정의보다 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그의 생각에 찾아온 선한 사마리아인이라는 다소 이 청년에게 충격적이고 도전적인 새로운 표현입니다. 율법교사가 예수님께서 제시하신 새로운 삶의 가능성을 그 자리에서 받아들였는지 아닌지의 여부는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 마음은 보통 오랫동안 품고 갖고 있었던 생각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아마도 그에게 깊은 상념과 고민이 찾아왔을 것 같습니다. 그의 마음이 갈등에 휩싸였을 것입니다. 새로운 생각과 새로운 삶으로 그 초대를 받아들이고자 하는 마음과 그것을 여전히 거부하는 마음이 그의 안에서 갈등을 일으켰을 것입니다. 안수환이라는 시인이 그의 시 문이라는 시에서 우리 삶 가운데 두 가지 다른 선택 사이에서 그 팽팽한 긴장 가운데 서 있는 우리 삶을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 마음속에는 닫힌 문짝을 열고자 하는 손과 열린 문짝을 닫고자 하는 손이 함께 살았다. 닫히면서 열리고 열리면서 닫히는 문살을 힘껏 잡고 있으려니 눈물겨워라, 눈물겨워라. 짧은 시귀인데 저희를 깊이 생각하게 하는 글입니다. 닫힌 문짝을 열려는 마음과 열린 문짝을 닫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서 동시에 움직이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예, 문이 열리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닫히지도 않고. 시인은 우리 삶에 종종 일어나게 되는 이런 갈등을 닫히면서 열리고 열리면서 닫히는 문살을 힘껏 잡고 있는 우리 손에 우리의 삶을 비유합니다. 눈물겨워라, 눈물겨워라. 이런 한숨이 저희도 모르게 절로 나올 때가 우리 인생에는 제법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율법교사에게 마지막으로 묻습니다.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겠느냐? 율법교사가 답을 합니다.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명하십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여라. 생각이 바뀌기 힘들 땐 우선 저희의 몸을 먼저 움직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잘못된 생각이 쉽게 바뀌지 않을 때는 우리 생각을 우선은 접고 먼저 우리 몸으로 행하면서 배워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받아들이기 수월한 부분부터 먼저 받아들이고 연습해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율법교사에게 지금 당장 선한 사마리아인이라는 이런 개념은 열려고 해도 열려지지 않는 문과 같습니다. 하지만 누가 내 이웃이고 아닌지를, 아닌지를 따지려고 하는 마음을 일단 접고 길 위에서 만난, 강도 만난 사람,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그가 비록 내가 처음 보는 낯선 사람일지라도 그의 이웃이 되고자 하는 것은 열려고 하는 의지만 있으면 열려지는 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율법교사에게 먼저 필요한 것이 자비심임을 깨우쳐 주시고 그에게 가서 다른 모든 일에 앞서 내가 만나는 사람들의 이웃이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함께 새로운 길 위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앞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서 계십니다. 우리가 함께 할 일은 저희 앞에 서 계신 예수님의 인도를 받아 그 뒤를 열심히 함께 쫓아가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함께 걸어갈 모든 길 위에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앞에 서 계셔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때로는 우리 곁에 서셔서 함께 기쁨과 즐거움과 슬픔을 나누시고, 때로는 우리의 뒤에 서셔서 무리로부터 떨어져 있는 여러 사람들을 보살피시고 격려하시고 위로하시고 힘주셔서 우리 북부보스톤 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한 몸을 이루시도록 정성으로 인내심으로 저희를 도우실 것입니다. 그 시작에서 우리가 함께 먼저 할 일은 항상 길 위에 서 있기를 즐기셨던, 좋아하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한 마음 한 뜻으로 바라보면서 저에게 맡겨진 목회의 여정, 사역의 여정을 함께 시작하는 겁니다. 방랑자 예수께서는 길 위에서 수많은 무리들을 만나셨고 그들과 진심으로 진정으로 소통하셨습니다. 우리의 본성에는 나와 타인을 구분하는 마음이 숨쉬고 있습니다. 타인을 영원히 타인으로 낙인 찍고 낯선 사람은 내가 필요한 일이 있을 때만 상대하고 내게 도움이 될 만한 사람만을 내 이웃이라 여기고 그리 삼으며 살고자 하는 그런 본성을 안고 우리는 살아갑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 주보에 실린 조정권 시인의 글을 보시면 저희가 그리스도인으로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가 할 일, 우리가 꿈꿀 일이 무엇인지 저희로 하여금 이 아침 생각해야 하는 구절이 나옵니다. 마음을 길 위에 헌금하고 사는 것. 재미난 표현이죠. 꽃에다, 새에다, 이슬방울에다, 길에다 우리의 마음을 헌금하고 사는 것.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함께 살아간다면 길 위에서 만나는 이웃들에게 우리가 보다 더 마음을 열고 낯선 사람을 다만 낯선 사람으로만 여기지 않고 우리가 함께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마음을 저축하지 않고 길 위에 헌금하면 세상을 대하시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여라. 이렇게 오늘 아침 저희 가운데 명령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저희가 보다 더 수월하게 따를 수 있을 것입니다.
낯선 이에게 이웃이 되고자 하는 마음, 그 마음은 우리가 늘 지니고 다녀야 될 그리스도인에게는 신분증 같은 겁니다. 아이디입니다. 길 가다가 만난 도움이 필요한 이에게 물 한 잔을 나누고 상처를 싸매어주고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고 그 사람의 쉼터를 마련해 주고자 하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의 노력은 이 세상을 밝히시는 하나님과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이어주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거룩한 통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릎과 두 팔과 머리를 땅에 두고 땅에 대고 우리에 앞서 길 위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차별치 않으시고 사랑하고 용서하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 있는 소리를 들으신 그들을 섬긴 예수님처럼 우리 또한 무릎을 땅에 대고 길 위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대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 안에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의 주님, 우리의 생각을 깬 음식이 우리 식탁 가운데 올려졌을 때 주저하고 두려워하기보다는 우리 인생에 새로운 맛과 풍미를 더하시고자 하시는 주님의 귀한 사랑으로 여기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저희 가운데, 인생 가운데 주시는 모든 챌린지는 우리 인생에 새로운 맛을 더하시려는 주님의 축복입니다. 저희가 주님 말씀하신 대로 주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가서 주님의 사랑과 자비를 전하는 주님의 일꾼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저희 안에서 때로는 앞에 놓인 문을 열려는 손과 닫으려는 손이 싸움을 벌일 때에 저희의 의지가 늘 주님을 향해 열려있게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아멘.